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한국학과 학과장 이정현입니다. 우리 글로벌 한국학과는 이천칠 년에 한국 언어문화학과로 출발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보시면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들 많이 보실 수 있지요. 우리 글로벌 한국학과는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닌 학습자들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원을 양성하는 과입니다. 우리 교육과정은 일 학년 때 우선 정보화, 그 다음에 외국어 능력, 그 다음에 사고와 표현 등의 그런 기본적인 교양 필수 교과목을 우리 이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전공에 들어서서는 한국학 입문, 그래서 한국의 사회, 경제, 문화, 역사 등등 한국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알아야 하는지, 또 입문 단계에서 알아야 할 지식과 정보 등을 네, 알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한국어 문법론. 여러분들이 문법 하면은 굉장히 어, 딱딱하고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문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좀 쉽고 재미있게 어떻게 하면 어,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늘 고민하고 있고요. 그 최종적으로는 고학년 때 여러분들이 해외, 지금 물론 코로나긴 하지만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해외 각국에 다 이제 여러분들이 인턴십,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진정 한국어 교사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교육 현장에서 외국인들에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 실습의 장을 마련하고 있고요. 또 우리 학교에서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원한 한국어 교육원에서 여러분들이 교원이 되기 위한 실습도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 전공 동아리는 세 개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음, 국제문화교류회가 있습니다. 우리 학과 같은 경우는 다양한 외국인 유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일본 학생이 가장 많이 있고요. 베트남, 중국, 러시아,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뭐 오스트리아 등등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 학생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데요. 그 학생들하고 같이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면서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하는 국제문화교류회라는 동아리가 있고요. 두 번째는 다문화 사랑해라는 어, 동아리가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학생들에게 봉사활동도 직접 하고 또 여러분들이 어, 학교에 있는 외국인 학생들하고 이제 매칭을 해서 또 봉사활동도 가고 함께 서로 언어를 교류하는 그런 동아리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축구 동아리인 오케이에프씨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영어 실력을 갖추어서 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 진출하기 위해서 또 외국인 유학생들을 우리가 직접 가르치기 위해서는 영어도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추어야 되고 또 글로벌 시대인 만큼 영어로 소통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래서 영어는 기본적으로 좀 갖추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어, 좀 문화적인 포용력을 가지고 우리 학과에 진학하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다양한 민족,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우리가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아, 이런 면에서 우리와 다르구나 또는 아, 이런 점에서 우리와 비슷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포용력과 그 다음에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안목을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어, 한국 국적에 대한 자부심을 가졌으면 합니다. 한글이 우수한 것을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왜 그런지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한국에 대한 자부심, 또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추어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 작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 해외를 무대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고 한국어 교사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 유학생들이 우리가 재학생으로 있다 보니까요. 학생들과 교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과 교류하면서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 학생들의 마음을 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자 세계로, 오라 세계여. 이 구호는 우리 학과 구호인데요. 우리는 전 세계를 무대로 네, 우리는 진출합니다. 또 전 세계 많은 다양한 외국인 유학생들이 우리 학교 또 우리 과로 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자 세계로, 오라 세계여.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 선문대학교 글로벌 한국학과를 네, 지원하고자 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 우리 글로벌 한국학과는 전 세계를 무대로 여러분들이 한국어 교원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의 전문 역량을 키워줄 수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다양한 외국인 유학생들과 글로벌 프론티어라든지 액션 프론티어 등등 그런 다양한 국제 교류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의 네, 능력을 마음껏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과에 직접 오셔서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환영합니다.